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확률의 뜻, 그리고 확률의 계산에서 연습 문제 오른쪽에 있는 문제들을 같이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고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문제들을 좀 같이 풀어봤는데, 오늘은 오른쪽에 있는 문제들을 같이 보면서 여러분이 공부했을 때 잘 풀었는지, 오류가 없이 풀었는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어요. 확률은 지난 시간에 학원에서 얘기했듯이 문제를 많이 풀면 많이 풀수록 굉장히 유리한 분야입니다. 다른 분야들은 문제를 많이 풀어도 실력이 잘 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, 확률과 경우의 수만큼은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다 자기의 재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문제들을 스스로 많이 풀어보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해서 해결하는 것으로 합시다. 자, 일 다시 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수가 적혀 있는 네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. 서로 다른 두 장의 카드를 뽑아 두 자리 자연수로 만들 때 그 수가 사십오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고 싶다고 합니다. 확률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? 전체 가지수에서 해당 사건의 가지수를 분수로 만들어서 계산한다고 했었죠? 그럼 전체 가지수는 뭐가 되겠어요? 이, 사, 육, 팔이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게 전체 가지수죠. 그러면 자리가 두 개가 있어서 십의 자리에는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오니까 네 가지, 그 다음은 세 가지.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전체 가지수는 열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특정한 사건의 경우에서는 그 수가 사십오보다 작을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되니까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조금 세주면 되겠어요. 우선 사십오보다 작으니까 뭐가 있을 수 있겠어요? 십의 자리가 사고 일의 자리가 이가 되는 사십이가 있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는 십의 자리가 이일 때 일의 자리에 사가 들어가거나 또는 육이 들어가거나 팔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있을 수 있겠죠. 다른 케이스들은 어때요? 뭐 사십육이나 사십팔이나 이런 것들은 다 사십오보다 넘어가니까 해당되지 않고요. 따라서 사건의 경우의 수는 네 가지가 되니까 사 곱하기 삼분의 사가 돼서 약분해 주시면은 삼분의 일이 바로 확률이 되겠습니다.
여기까지 이해되죠? 자, 이 다시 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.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A에서 나온 거를 X, B에서 나온 거를 Y라고 했대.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니까 육 곱하기 육이죠. 그럼 문제는 이 분자에 들어갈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주는 것인데 이것도 뭐를 사용하면 좋겠다? 이 번에서 말한 것처럼 테이블을 이용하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. X가 일이면은 어떻게 돼요? 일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보다 작으니까 이와이가 십이보다 작죠. 거기에 맞는 y는 뭐가 되겠어요? 일부터 오까지가 되죠. 괜찮죠? 이 일은 이, 이, 오십. 육은 안 돼요. 십이는 십이보다 크니까. 괜찮습니까? 그럼 늘려봅시다. 이제 x를. x가 이가 됐어요. 이 플러스 이와이는 십이보다 작다. 그럼 이와이는 십보다 작으니까 y는 일부터 사까지가 되죠. x가 삼이면 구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보다 작으니까 이와이는 뭐보다 작아져요? 삼보다 작아지죠. 그럼 거기에 맞는 y는 뭐밖에 안 돼요? 일밖에 안 돼요. 그럼 눈치껏 사일 때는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y가 없습니다. 그쵸? 그래서 결국 경우의 수를 세주시면은 제일 위에서 몇 가지? 다섯 가지. 두 번째에서 네 가지. 마지막이 한 가지. 토탈 열 가지가 되겠어요. 따라서 약분해 주시면 이, 삼, 이, 오가 되니까 십팔분의 오가 되는 것이죠. 간단하죠? 표를 사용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삼 다시 일 번. 오 등분된 정오각형 모양 과녁에 화살을 한번 쏠 때 소수가 적힌 부분을 맞힐 확률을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화살을 내가 한 번만 쏘니까 일, 삼, 오, 칠, 구라고 하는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맞는 거죠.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전체 가지수는 다섯 가지예요. 그런데 소수가 적힌 부분을 맞춘다고 하면은 소수가 어디 있어요? 삼, 오, 칠, 세 가지죠. 따라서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되니까 확률은 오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. 간단하죠? 조심해야 되는 거, 일은 소수가 아닙니다. 소수는 일보다 큰 수 중에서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예요. 이 부분을 조심해, 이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이해가 되죠? 다음으로 갑시다. 사 다시 일. 확률이 영인 것은, 확률이 영이라는 건 뭘 의미한다고 했죠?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요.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하나하나 볼까요? 일 번은 당연히 영이 될 수가 없죠. 이 번은 서로 다른 두 개니까 앞면이 두 개 이상 나올 수 있죠. 두 개 이상이면 두 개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영일 리가 없습니다. 주사위 던져서 짝수가 나올 확률 영이 될 리가 없죠. 사 번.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데 나오는 두 눈의 곱이 십삼의 확률은 불가능하죠. 곱해서 십삼이 나올 수 없어요. 일 곱하기 십삼이니까 일은 가능해도 십삼은 안 되죠. 그런 의미에서 확률이 영이 되는 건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되죠? 자, 오 다시 일 번. 오 다시 일 번은 지난 시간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힌트를 줬던 거였어요. 재민이와 혜선이가 팔 층짜리 건물 일 층에서 서로 다른 엘베를 탔어요. 두 사람은 이 층에서 팔 층 중 한 층에서 내리는데 어떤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? 서로 다른 층에서 내릴 확률을 구하라는 겁니다. 그런데 서로 다른 층에서 내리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우리가 전체 확률 일에서 그 반대가 되는 확률을 빼서 구하면 좀 쉽다고 얘기했었죠. 그게 뭐였어요? 서로 다른 층에서 내린다의 반대가 서로 같은 층에서 내리는 걸로 바꿔주시면 이쪽은 조금 더 구하기가 수월하니까 구한 다음에 전체 확률 일에서 빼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온다. 이게 바로 일 마이너스 피를 사용한 방법이었죠. 기억나죠? 그러면 일은 냅두시고 이제 확률을 구해주면 되는데요. 분모엔 뭐가 하면 되겠어요? 두 사람이 어떤 층에서 내리게 되는 가지수를 다 구해주시면 되겠죠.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? 이, 이 녀석을 재민이가 탄 에베라고 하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를 혜선이가 탄 에베라고 합시다.
재민이는 이 층에서 팔 층 중에 하나를 내리는 거니까 결국 내릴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가 돼요? 일곱 가지가 되죠. 이부터 팔까지니까. 이해가 됩니까? 재민이가 이 층에서 내릴 수도 있고 삼 층에서 내릴 수도 있고 팔 층에서 내릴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마찬가지로 혜선이도 이 층부터 팔 층 사이 중 하나에 내릴 수 있으니까 내릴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일곱 가지입니다. 그래서 전체 가지수는 칠 곱하기 칠이에요. 여기까지 괜찮죠? 그런데 같은 층에서 내리게 되는 가지수는 뭐가 되겠어요? 재민, 혜선이가 이 층, 이 층에 내리거나 삼 층, 삼 층에 내리거나 땅땅땅 팔 층, 팔 층에 내리거나 이럴 땐 두 사람이 같은 층에서 내리죠. 그러면 여기서 구한 경우의 수의 가지수는 몇 가지가 돼요? 이부터 팔까지니까 일곱 가지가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? 그러면 마저 계산해 주시면은 일 빼기 칠분의 일이니까 칠분의 육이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되는 거예요. 괜찮죠? 여기까지? 자, 그럼 육 다시 일 번으로 갑시다. 육 다시 일 번도 수업 시간에 힌트를 줬던 문제였습니다. 서로 다른 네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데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고 싶어요. 그러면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경우의 수를 모두 구하는 게 힘드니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? 전체 확률 일에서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온다에 반대가 되는 사건인 모두 앞면이 나오는 확률을 빼버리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을 구할 수 있다. 일 마이너스 피를 활용한다 라고 지난번에 설명했었습니다. 그러면요, 구체적으로 확률을 구해보면 일에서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가 돼요? 서로 다른 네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거니까 첫 번째가 두 가지, 앞 아니면 뒤니까 두 번째도 두 가지, 세 번째도 두 가지, 마지막 네 번째도 두 가지. 그러니까 이의 사제곱이 전체 가지수가 되겠고요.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몇 가지예요? 전부 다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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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만 나오면 되니까 한 가지밖에 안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일에서 십육분의 일을 빼니까 뭐가 되겠어요? 십육분의 십오가 되죠. 그래서 여기서 구한 십육분의 십오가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
이렇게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좀 풀어봐야 될 문제들을 선생님과도 함께 풀어봤어요. 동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여러분이 잘 풀었는지 확인도 하기 위함이지만 잘 이해가 안 될 때 숙제할 때 도움 되라고 만든 거거든요. 한번 참고해서 설명을 들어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면 정규 수업 시간에 반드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지난번에 수업 끝낼 때 공지했듯이 사건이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됐대. 사건이 여러 개가 나올 때 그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. 지금 공부한 사건 하나짜리의 확률을 잘 계산할 수 있으면은 두 개, 세 개, 네 개도 잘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사건이 여러 개가 나왔을 때 그 확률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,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어요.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